안녕하세요. 대박주식연구소입니다. 자, 오늘은 sigma 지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igma. 자, 개요를 한번 볼까요? 특정 기간 주가의 표준 편차와 당일 주가의 차를 비교한 지표로서 현재 시점의 주가의 침체도 또는 과열도를 판단하는 보조지표입니다. 가격이 일정 기간 변화를 보이지 않다가 급격히 큰 상승이나 하락을 보일 때 sigma 지표의 매매 활용도가 높습니다. sigma 지표, 이거 저도 애용하는 지표거든요. 이거 그 매매하실 때 아주 좋은 지표입니다. 예, sigma 지표하고 항상 roc, 여기 보이시죠? roc. sigma 지표하고 알오씨를 같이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알오씨는 여기서 price 알오씨라고 치시면은, 자, roc 계열을 한번 알아볼까요? 금일 주가와 N일 전 주가의 차이를 나타낸다. 그러니까 시, 이게 십이니까 십이 일 전 주가와 금일 주가에서 차이가 금일이 크면은 영, 영 값을 기준으로 양의 값이면은 추세가 상승 추세다 보는 거죠. 십이 일 전의 주가보다 지금 주가가 높으니까 당연히 상승 추세겠죠. 음이면은 하락 추세로 인식한다. 자, 이거는 밑에는 뭐 주가는 과다매수 상태로 높이 올라갈수록 과다매수, 낮게 내려갈수록 과다매도. 요거는 뭐 이해하시겠죠? 요, 자, 이게, 이게 실제로 이 어떻게 쓰이는지 일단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게 알오씨랑 sigma 이십, 아, sigma 지표를 같이 보셔야 됩니다. 요, 일단 요거는 지우고, 자, 오늘, 오늘 상한가, 지금 실시간입니다. 오늘 종목 상한가 간 종목부터 보겠습니다. 오늘 상한가 같죠? 자, 보십시오. sigma가 영선을 돌파했죠. 돌파하면서 알오씨도 영선 이상이죠. 상한가 같죠. 이 sigma 지표가 굉장히 유용합니다. 이, 여러분들도 이 지표를 한번 응용을 해 보십시오. 본인들의 매매에 맞게끔. 자, 여기도 보시죠. 여기도 상한가 같죠. 상한가 갔는데 여기서 돌파, 돌파하는 시점과 이 돌파하는 시점이 똑같습니다. 상한가 같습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이렇게 급격하게 변하는 이런 종목들은 sigma 지표가 굉장히 유용합니다. 자, 조금 더 볼까요? 돌파하는 시점 이런데, 요런데, 요런데. 자, 자, 여기도 다른 종목입니다. 여기도 상한가 같죠? 여기 돌파할 때 같이 올라갑니다. 알오씨하고. 자, 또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자화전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죠. 여기, 여기 보시죠. 여기, 여기 돌파하면서 여기 돌파죠. 여기 장대 양봉 나왔습니다. 그리고 현대사료는 여기, 여기 점상 갈 때 밖에 없네요. 이 위에는 없으니까. 자, 요것도, 요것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여기서 조금 더 크게 볼까요? 여기서 돌파할 때 돌파하고 요것도 영선 이상이고 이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갔죠. 그다음에 한일사료, 한일, 한일사료는 여기 이게 못 미치네. 자, 여기, 여기, 여기 돌파하죠. 돌파하면서 이 올라가죠. 삼십 퍼센트. 이것도 상한가 같죠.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을 잘 잡아냅니다. 이거 sigma 지표가. 여러분도 이것도 이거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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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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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팔 퍼센트. 이것도, 이것도 이십구 퍼센트. 이것도 상한가 같네요. 여기 또 뚫는 시점 보이시죠? 여기 상한가, 여기. 자, 전방. 이것도 여기서 뚫, 뚫죠. 여기서 뚫죠. 여기서 뚫죠. 이것도 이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갔네. 카프로, 카프로 여기서 뚫죠. 여기서 뚫, 뚫습니다. 이거는 사 퍼센트 올라갔고, 자, 이런 식으로 여기서 뚫죠. 이것도 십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제 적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sigma 지표랑 ROC랑 이게 굉장히 유용한 지표임, 어, 지표입니다. 여러분도 여러분들이 지금 쓰시는 검색기나 또 매매에 한번 활용을 해 보십시오. 이 sigma 지표가 아주 좋은 지표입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검색식을 만드는 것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sigma 매수 검색식, 이 기본 양식에서 가져왔습니다. 그 조금 수정을 했습니다. 기본 양식을 천 원 이상 오만 원 이하, 백억 이상 오천억 이하, 이건 똑같습니다. 요거를 수정했습니다. 요걸 이 앞에는 오 일 평균 거래량으로 했는데, 거래량으로 하니까 이 천 원짜리 종목도 있고 만 원짜리 종목도 있고 오만 원짜리 종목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형평성이 안 맞더라고, 거래량으로 하니까. 그래서 거래대금으로 바꿨습니다. 오 일 평균 거래대금이 이십억 이상, 이십억 맞죠? 백만, 천만, 일억, 십억, 이십억. 그래가지고 조금 형평성을 조금 고려를 해가지고 이 거래대금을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리고 체결 강도 백 퍼센트, 요거는 양봉 조건, 또 거래량 비율 이백 퍼센트 이상. 이거는 전, 전일 동시간 대비 장이 시작하면은 이게 효과가 있는데, 장 후반에 갈수록 전일 동시간 대비가 효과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 요거를 하나 추가시켰습니다. 요거를. 에프지 맞죠? 이백사십 분 거래량 비율 이백, 일봉전 거래량 대비 영봉전 거래량 비율, 비율이 이백 퍼센트 이상, 이백사십 분 봉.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이 봉이 두 개 생기거든요. 하루에. 그러니까 후반부를 잡아내기 위해서 지금 이백사십 분을 넣었습니다. 전반부는 저 정일, 전일 동시간대 대비 거래량 비율로 잡아낼 수가 있거든요. 근데 후반부에서 튀는 종목들을 잡기 위해서 이 이백사십 분을 넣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하루에 두, 두 봉이 생기니까 후반부 대비 거래량 비율이 이제 이백 퍼센트 이상 되는 종목을 잡아라. 이 실효성이 있더라고요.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그래, 요리, 여기 넣고 또 이거를 하나 추가시켜도 됩니다. 일봉. 일봉에 일 거래량, 영봉 거래량 비율이 이백 퍼센트. 요거를 추가시켜도 됩니다. 저, 뭐 저는 뭐 추가시켜도 되고, 근데 이 장 초반에는 이게, 이게 잘 안 나오죠. 왜냐하면은 전일에 거래량이 좀 많았다 하면은 장 초반에는 이 이백 퍼센트 이상을 못 잡거든요. 그래서 저는 안 넣습니다. 근데 이제 뭐 쓰실 분들은 요거를 넣으셔, 넣어서 쓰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sigma, 이제 중요한 sigma 이십이 영선을 상향 돌파, 그리고 ROC가 영선 이상 돌파 아닙니다. 이상입니다. 그리고 ROC가 상승, 상승 추세에 있으라. 엠에이씨디 영선 이상, 엠에이씨디는 항상 들어가죠. 이렇게 하고 거래량 순위와 거래, 거래대금 순위를 and로 묶었습니다. N하고 O를 and로 묶고, 요거는 뭐 여러분들이 장중에 쓰시려면은 이 십 퍼센트 이하의 시가 등락률 오 퍼센트 이하는 넣어서 쓰시면 됩니다. 요 체크를 제가 풀었습니다. 오늘은 종목이 두 종목밖에 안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체크를 풀었습니다. 오늘 잡힌 거 한번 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잡힌다는 거죠. 자, 그리고 요렇게 검색식은 여러분들이 뭐 더 넣으실 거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지표나 뭐 여러분들이 하시는 어, 그 추가적으로 하시는 것들은 여기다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핵심은 sigma 이십이 하고 ROC 이 영선 이상, 요게 핵심입니다. 다른 거는 뭐 여러분들이 뭐 stochastic을 넣, 넣으셔도 되고 엠에이씨디를 넣으셔도 되고 뭐 트릭스를 넣으셔도 되고, 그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알아서 해 보십시오. 해보고, 자, 요 선을 오늘도 만들어 봤습니다. 요거 요 선은 이제 sigma 이십이 영선을 돌파할 때 돌파하는 종가의 이 선을 표시하는 겁니다. 이 수식을 보시면은, 자, 이 선 만드는 것부터 수식 관리자, 사용자 지표, 자, 선만, 이 수식은 올려놓겠습니다. 자, 이 종가에서 이동평균선을 빼가지고 표준, 표준 편차로 나눈 겁니다. A가 영선을 돌파할 때 종가에 선을 그어라. 종가에 선을 그어라. 자, 이거는 ROC는 이런 식으로 하시고, 기준선, 스케일은 가격, 됐고, 수식이에 ROC는 십이, 십이가 영을 cross up 하면 종가에 나타내라. 그러니까 이게 크로스 되는 시점이 아닙니다. 이 크로스 되는 시점이 아니고, 이 보십시오. 여기 오늘, 오늘 지금은 크로스 되는 시점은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이 선이고 이 선인데 이거를 이제 종가에다 나타내라 하니까 이 선이 따라 올라가는 겁니다. 지금 같이. 그러니까 크로스 되는 시점은 여기입니다. 여기. 그래가지고 이, 이 종가를 가지고 이제 비교를 한다는 거죠. 선을. 이거는 실시간으로 움직입니다. 지금 이제 보시고 있는 것처럼 현우산업. 자, 요는 이거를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이 선이, 그러니까 이 두 선이 이 밑에 있어야 됩니다. 이, 그러니까 이 두 선이 합쳐졌죠. 이때부터, 이때부터 이 종가의 표시가 되니까 이때부터 이제 추세가 시작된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 지지를 받는다든지 이렇게 여기 돌파하고 난 뒤 종가에 나타났으니까 여기서 상한가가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보시는 겁니다. 돌파 시점은 요거를 보셔야 되고, 돌파 시, 시점은 이거는 돌파하고 난 뒤에 종가에 선이 그어지는 거기 때문에 향후 추세를 본다는 거죠. 이 활용을 하실 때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선이 아래쪽에 둘 다 있어야 됩니다. 현재봉 아래쪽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래쪽에 있어야 지금 여기서 선이 꺼졌으니까 하나는 여기서 꺼졌고 하나는 여기서 꺼졌으니까 이 추세를 보, 보겠다는 겁니다. 이 추세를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이런 식으로 두 개가 합쳐지는 지점 있잖아요. 이런, 이런 지점. 이거를 분봉에다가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 합쳐지는 지점을 그걸로 그 지지선으로 본다는 거죠. 이것도 한번 분봉에 나타내 보겠습니다. 십오 분봉입니다. 이런 식으로 두 선이 합쳐지는 지점이 있죠. 그런데 이 합쳐지는 지점이랑 변곡점이랑 이 딱 만나네, 만나네. 이런 거는 좋네. 그러니까 올라가지 않습니까? 여기.
자, 요 위에 있는 거 말고 저 밑에 있는 거로, 밑에 있는 거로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합쳐지는 지점이, 예, 보시죠. 변곡점에서 변곡점이랑 이렇게 합쳐지는 지점이 이 되면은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죠. 이런 분봉이고, 일봉에서 이제 정신 사는 거니까 이쪽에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 수식, 아, 아까 ROC 수식, ROC 수식을 제가 설명을 드리다가 말았네. ROC, ROC 이렇게 적어 넣으시고 라인, 기준선, 스케일, 가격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sigma를 쓰실 때 항상 ROC를 같이 쓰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효과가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종목들 다시 한번 복귀해 볼까요? 자, 이런 종목들. 이거 오늘 상한가 같죠? 이 시점입니다. 이 꺾여 올라가는 시점이 아니고 이 시점, 이 시점에서 지금 돌파하는 거죠. 이렇게 합쳐지는 지점. 자, 자화전자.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두 개 합쳐지는 지점. 자, 이, 이렇게 합쳐지는 지점. 요, 요, 요런 지점을 이제 찾으려고 하는 겁니다. 정확하게 지지받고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요 밑에 있는 지점. 자, 요, 두 개 보이시죠? 예. 요런 지점을 이제 찾는 겁니다. 자, 이, 보이시죠? 여기. 자, 여기. 돌파는 여기입니다. 돌파는, 돌파는 여기서 됐지만은 여기 종가의 선을 그었기 때문에 이 선이 높아 보이는 겁니다. 지금 향후를 본다는 겁니다. 이, 이 향, 미래를, 미래의 추세를 보고자 하는 겁니다. 지금 돌파 시점은 여기 밑에서 보셔야 됩니다. 밑에서. 자, 휴스티. 이것도, 이것도 보십시오. 두 개 합쳐져 있어.
이렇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요, 요런 지점들, 요런 지점들, 요, 요 두 개 합쳐졌죠? 여기, 여기, 이, 이, 요 상한가, 상한가 갔다가 내려왔네. 요런 지점들. 한일사료, 한일사료도 여기 두 개 합쳐진 지점 있죠? 여기, 요런 지점. 음. 이거를, 이, 이거랑 같이 우리 이디티 선 한 거 있죠? 요거 우선 요거 같이 보시면 더 좋습니다. 그 아까 분봉에서처럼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변곡점이 정확하게 보입니다. 이, 이런 지점들은 여기, 여기 보이시죠? 두 개 합쳐진 지점. 이게 변곡점에 그대로 적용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같이, 같이 쓰셔도 무방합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십시오. 요런, 요런 지점들. 요거는 좀 벌어졌네, 그죠? 여기서 이제 합쳐졌, 요런 지점은 합쳐졌죠. 두 개가. 자, 그리고 전방. 요, 요 지점 보이시죠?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여기도 두 개 합쳐진 지점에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sigma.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카프로 두 개 합쳐지죠. 여기 이 분홍색하고 빨간색 여기서 합쳐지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 딱 변곡점하고 딱 맞아 떨어지지 않습니까? 이게 요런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일동홀딩스, 홀딩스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분봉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일봉이나 분봉이나 뭐 틀릴 게 없죠. 적용하는 거는 똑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된다는 거죠. 자, 화전자. 자, 이런 식으로. 이 sigma 지표가 이 굉장히 유용한 지표입니다. sigma 지표를 아무튼 잘 활용해 보십시오. 이게 아주 좋은 지표입니다. 저도, 저도 실제로 매매에서 쓰고 있는 지표입니다. 이 두 개는.
자, 그러면은 오늘은 자, sigma 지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이 아무튼 이 지표를 잘 사용하셔가지고 매매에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활용도가 높은 지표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sigma 지표와 ROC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